질문을 하시든지 두 분께 나눠서 질문하시기 바랍니다. 역시 질문 답변 시간은 일 분씩입니다. 먼저 김문수 후보부터 질문하겠습니다. 질문 상대를 지정하시고 질문하시기 바랍니다.
예, 유시민 후보에게 먼저 질문하겠습니다. 아, 천안함 관련해서 정부 발표에 대해서 일전에는 아, 그건 아, 법을 제시든지 뭐 기뢰든지 어뢰든지 그건 뭐 소설 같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오늘 발표가 됐지 않습니까? 이게 북한의 아, 그 어뢰의 추진체도 다 발견이 됐고 어, 이렇게 전부 다 과학적으로 발표를 했는데 아직까지도 어, 북한에 의한 아, 도발이다, 아, 테러다 이렇게 보시지 않는지 어떻게 그 천안함의 그 사건 원인에 대해서 오늘 발표를 보시고 좀 생각이 바뀌셨는지 어떤지 좀 알고 싶습니다.
예, 북잠수정이 어뢰로 타격해서 침몰했다. 이 이야기는 정말 믿고 싶지 않았습니다. 솔직히. 왜냐하면 저는 육군 출신이긴 합니다만 저도 군복무를 했던 사람인데 또 제가 참여정부에서 대한민국의 국무위원을 했던 사람이고 국가안전보장회의 요즘 지하벙커라고 말하는 그 상황실 거기 이 통제 시스템도 다 가보고 안보 관련 회의에도 참석해보고 했습니다. 우리 해군이 그런 해군이 아닙니다. 그 적이 접근을 해서 엔엘엘 남쪽 십 킬로미터 넘는 남쪽까지 접근을 해서 어뢰를 쐈는데 소나를 다 이 음향 탐지기를 다 갖추고 있는 이 초계함이 그걸 인지도 못하고 그냥 얻어맞고, 그리고 침몰되고 나서 적이 빠져나가는데 그 잠수정을 링스 헬기도 있었고 거기에는 그 다음에 고속정도 다섯 척이나 그 속초호에 딸려 있었는데 그 도주하는 적을 추적하지도 못하고 그냥 새떼한테 포격하고 이런 이야기들을 그 저의 그런 그 군복무를 했던 대한민국 남자의 생각으로는 그건 또 너무 치욕스러운 일이라서 예, 도저히 믿을 수 없었습니다.
네,
지금 근데 정부가 그렇게 주장을 하니까 문제가 더 심각해졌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럼 주장이 아니라 지금 우리나라 아시다시피 우리나라의 어, 조선 기술도 세계 일 위고 조선 관련한 학문도 세계 일 위고 또 이번에 조사한 데는 우리나라만이 아니라 미국, 오스트레일리아, 또 스웨덴, 영국 전문가들이 다 참여했고 민간과 군이 같이 참여를 했지 않습니까? 그리고 물증으로서 그 천안함의 함수, 함미, 그리고 생존자가 또 많이 있지 않습니까? 팔십 명 이상 생존자가 또 있고 많은 그 물증이, 결정적인 물증이 또 추진체가 다 나왔고 북한의 글씨부터든지 과거부터 축적된 모든 데이터를 보도록 일치했는데 이 소위 말하면은 아, 그 범인의 지문도 나오고 모든 어, 혈흔도 나오고 다 아, 모든 게 다 나왔는데 이 과학적인 수사 자체를 완전히 못 믿겠다 이런 뜻입니까?
아닙니다. 그 제가 문제 제기했던 것은 국민이 상식의 눈으로 신뢰할 만한 정보를 지금까지 정부가 주지 않았기 때문에 그 점을 지적한 것이고요. 오늘 군 합조단의 발표, 정부의 입장 이것을 보면 문제가 정말 심각해요. 저희 국민의 정부 때 서해 교전했지만 승전했습니다. 참여정부 때는 무무대왕함 그 구축함을 갖다 놔가지고 엔엘엘 밑에 도발할 생각을 아무도 못했습니다. 어느 나라도. 그 싸우지 않고 이겼죠. 병법에 안 싸우고 이기는 게 최고라 그럽니다. 근데 이 정부 들어왔어요. 지금 우리 해전사에 일찍이 없었던 치욕적인 일입니다. 이거는. 이게 무슨 큰 무공 세운 것처럼 나와서 자랑하듯이 부기했다고 주장을 하는데요. 지금 이것은 너무나 치욕적인 사건이고 군형법에 따르면 그 엔엘엘이라는 적전지역, 군형법상 적전이라는 개념입니다. 여기에서는요, 경계에 실패한 지휘관은 최고 무서운 형을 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모르고 경계에 실패해서 얻어맞고 도주하는 적을 추적하지도 못했는데 뭘 잘한 일이 있다고 지금 나와서 그것을 무슨 무공 자랑하듯이 발표를 합니까?
근데 이렇겠죠.
정말 저는 부끄럽게 생각합니다.
이렇겠죠.
예.
어, 지금 아, 북이 이렇게 도발해서 기습적인 테러를 했는데, 그러면 테러가 일어나는데 테러 분자를 욕하지 않고 왜 당신이 그걸 못 지켰느냐 이렇게 대통령을 욕하는 거, 이것은 일반 국민들이 생각할 때는 너무나 북한을 두둔하는 친북적이면서 반정부적인 이런 의식이 밑바닥에 깔려있기 때문에 늘 그렇게 하는 거 아니냐. 그리고 칼기 같은 경우도 다 증거가 나왔지 않습니까?
예.
증거가 나왔는데 김현희가 자백도 했죠. 그런데도 아직까지도 계속 이건 칼기 폭파는 못 믿겠다 이렇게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계속 그러면 이만큼 결정적인 증거가 나오고 국제사회가 다 인정하는데, 지금 같으면은 국제사회가 공조를 하고 국민이 단결해서 북의 이러한 테러 행위에 대해서 응징을 하도록 이렇게 해야지만 책임 있는 경기도지사로서 또 주요한 정치 지도자로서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안심하실 거 아니냐 이죠.
제가 경기도지사에 도전하는 입장에서 이 정부의 국방 안보에 관한 걸 못 믿겠습니다. 지금 북이 그런 줄 몰랐습니까? 일이일 사태, 김신조 사건, 어? 그 다음에 아웅산 사태, 그 다음에 서해의 몇 차례의 교전, 그리고 북이 우리를 만약 타격하려고 한다면 해안포 아니면 잠수정이다. 군이 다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이게 우리 바로 그런 상대를 상대하라고 해군이 있는 겁니다. 육군이 있고. 우리, 우리 지금 대치하고 있는 정전협정 상태 아닙니까? 엔엘엘은 해상 분계선이고 사실상 그것은 적전 상황에 있는 겁니다. 예, 그런 상대를 마주하고 경비를 하라고 임무를 맡긴 게 군인데 그 임무 수행을 못해서 세계 해전사에도 드물 정도의 참패를 만약 그 모든 것이 사실이라면, 그러니까 제가 지금 정부에서 오늘 제시한 증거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논평은 안 하겠습니다. 제가 그 정부의 모든 발표가 진실이라고 가정하고 얘기하는 겁니다. 지금 합조단에 나와 있는 그분들부터 군법회의에 넘어가야 됩니다. 직무태만, 직무유기, 그리고 적전 상황은 전시보다 훨씬 무거운 형벌이 내도록 돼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작전에 실패한 지휘관은 용서받아도 경계에 실패한 지휘관은 용서 못 받습니다.
매듭 지어주시고요. 매듭 지어주세요. 김문수 후보님 이제, 이제 심상정 후보께 지, 질문하십시오.
굉장히 이제 이게 문제가 많다고 보는데, 예.
제가
아니,
이 주제에 대해서 좀
제가, 제가 물을 테니까.
아, 이 주제에 아이,
아, 물으, 물으시겠습니까?
네.
예, 예, 그렇게 하시죠.
아, 저는 우리 유시민, 예?
아, 예, 예.
예, 질문하시고, 예.
유시민 후보께서 말씀하신 굉장히 우려스럽습니다만은, 어, 우리 심상정 후보께서도 옛날에 우리가 다 이제 같은 생각을 가졌던 사람들, 저는 이제 좀 생각이 달라졌습니다만은, 근데 지금, 어, 이 경기도는 아시다시피, 어, 주한 미군의 구십 퍼센트 이상 여기 주둔하고 있고요. 또 육해공군 해병대의 전 전력의 칠십 퍼센트가 주둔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천안함도 평택 이함대 사령부고, 또 도지사가 되면은 이 최전방 지역을 지키는 통합방위위원회 의장이 됩니다. 그래서 이 여러 가지로 제가 볼 때는 국방 안보에 대해서 굉장히 우려하는 도민들이 또 많고 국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렇게 천안함 사태가 일어났는데 우리 심상정 후보께서는 그 내용을 읽어보면은 주한 미군도 철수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죠. 또 이런 군의 경계에 대해서도 앞으로 어떻게 이 천안함 사고 원인 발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한번 좀 듣고 싶습니다.
우선 이번 그 천안함 조사 결과 아, 발표를 보면요. 왜 유월 이일 지방선거에서 우리 국민들이 한나라당을 단호하게 심판해야 되는지 분명하게 드러나 있습니다. 그동안 부자 정치로 민생 파탄시키고 또 민주주의 후퇴시키고 어, 그나마 또 안보라도 제대로 지키시는 줄 알았는데 이번에 보니까 완전 안배, 안보 공백으로 지금 어, 정, 전쟁의 위협까지 이렇게 분위기가 조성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저는 어, 우리 국민들께서 정말 이렇게 그 어느 것도 하나 제대로 못하는 무능한 한나라당 정권을 뽑아준 데 대해서 저는 가슴을 치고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아까 우리 존경하는 유시민 후보 말씀대로 어, 협조단의 발표대로라면은 어, 김문수 후보가 소속된 정권이 싸움에 진 것입니다. 저는 어, 싸움에 져놓고 이처럼 의기양양한 정권은 세상 천지에 이명박 정권밖에 없을 것입니다.
네.
패전에 기대 정치적 이익이나 탐하는 그런 정치가 과연 정당한지 묻고 싶고요.
네, 마, 마무리해 주시고요.
우리 김문수 후보께서는 야당에게 공세할 일이 아니고 대통령에게 가서 군 통솔을 좀 제대로 하도록 따지셔야 된다고 봅니다.
마무리해 주십시오.